자, 저희한테 사연이 하나 왔는데요. 성매매 업소 장부에 전화번호만 적혀 있어도 실제 처벌까지 이어질 수 있는가요? 라는 사연이 왔습니다. 이 사안에서는 사실 단순 참고인인지 아니면 피의자로 전환 가능성이 어느 정도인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피의자로 전환된다면 처벌까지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핵심은 성매매 여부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방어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경찰에서 참고인 조사라고 부르는데 그냥 가도 괜찮은 건가요? 라고 질문하셨는데 사실 참고인과 피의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피의자는 범죄 혐의를 받아 수사의 대상이 된 자여서 진술 거부권과 변호인 조력을 받을 권리 등의 헌법상 방어권이 보장됩니다. 반면 참고인은 피의자 외의 제3자로서 수사기관에서 사실을 진술해야 되는 자이며 출석이나 진술이 강제되지 않는 대신에 피의자와 같은 적극적인 방어권은 보장되지가 않습니다. 자, 경찰이 참고인 조사라고 해도 피의자로 전환될 가능성이 어느 정도인지는 점검하고 가셔야 합니다. 자, 세 번째 질문. 성관계가 있었는지 기억이 불분명한 경우 어떻게 진술해야 하나요? 라고 질문하셨는데요. 애매한 경우인데 단정해서 없었다라고 말하는 것은 좀 위험합니다. 진술에 반대되는 명백한 증거가 나오면 오히려 괘씸죄에 걸릴 수 있거든요. 그러나 실제로 기억이 불분명한 경우에는 그 범죄에 대한 입증 책임, 즉 성관계를 했다는 입증 책임은 수사기관에 있기 때문에 실제로 기억이 나는 대로 진술하셔도 성관계 입증이 어렵다면 피의자로 전환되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성매매 업소에 내 전화번호가 남아서 조사 연락을 받았다는 거는 대부분의 분들이 처음 겪어보는 일일 겁니다. 이 단계에서 많은 분들이 뭐 얘기하고 오면 되겠지라고 생각하겠지만 실제 형사 절차에서는 그 판단 하나하나가 사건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는 경우도 많습니다. 조사 연락을 받으신 상태라면 혼자 고민하면서 대응하지 마시고 지금 가진 자료와 상황으로 어떤 선택지가 있는지 먼저 상담을 통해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